안녕하십니까? 역사에 숨겨진 조각과 문화의 깊은 울림을 찾아 떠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너무나도 익숙해서 오히려 그 깊이를 놓치기 쉬운 한 가지 이야기, 바로 크리스마스 이야기의 중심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단순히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우주적인 의미와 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대해 함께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감동과 깊은 평안을 준다면 이 은혜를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구독과 공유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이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은 이 메시지를 전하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 시간을 함께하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살롬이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성경 요한복음 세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바로 당신을 너무나도 사랑하셨다고 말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사실을 잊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행동이나 상태에 따라 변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 사랑의 스위치를 끌 수 없습니다. 영원하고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그토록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죄로 물든 인간을 당신의 거룩한 임재 안으로 받아들이실 수 있을까요? 천국은 완벽하게 거룩한 곳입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천국에 들어간다면 아마 우리는 그 완벽함 속에서 오히려 비참함을 느낄지도 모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한데 나 자신은 그렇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거듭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천국의 것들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새로운 생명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이 거대한 사랑과 거룩함의 간극을 메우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가장 놀라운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바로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 이야기의 시작은 아주 작고 초라한 한 여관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우리는 흔히 마리아와 요셉이 베들레헴의 한 여관의 방이 없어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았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여관에 얽힌 역사를 알게 되면 이 이야기는 더욱 깊은 의미로 다가옵니다.
그 여관이 있던 자리는 원래 다윗 왕의 조상이었던 보아스와 룻의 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증손자인 다윗은 훗날 왕이 된 후 자신이 힘들고 쫓겨다닐 때 큰 친절을 베풀었던 바실래라는 부유한 노인에게 감사를 표하고자 했습니다. 다윗은 그에게 상을 내리려 했지만 바실래는 정중히 사양하며 자신의 아들인 김함에게 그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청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베들레헴에 있던 자신의 조상집, 바로 그 땅을 김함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김함의 집으로 불리던 그곳은 예루살렘으로 순례를 떠나는 여행자들이 머무는 숙소, 즉 카라반 사라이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실 무렵 그곳은 베들레헴의 중심적인 숙박시설이 된 것이죠. 자, 이제 상상해 보십시오. 다윗의 직계 후손인 요셉과 마리아가 그곳에 도착했습니다. 혈통으로만 따진다면 그들은 그 여관의 가장 좋은 방, 오늘날로 치면 presidential suite에 머물 권리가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조상이 물려준 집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여관에 그들을 위한 자리가 없었다고요. 주인이 그들의 행색을 보고 가난하다 여겨 돈을 더 잘 낼 것 같은 다른 손님을 위해 방을 내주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누구인 줄 아느냐고 소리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받아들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 이야기의 시작을 알리는 아름다운 겸손의 그림입니다. 만약 제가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쓴다면 아마 이렇게 썼을 겁니다. 번개와 천둥이 치는 영광스러운 산 위에서 눈부시게 빛나는 검을 든 강인한 존재가 하늘을 가르며 내려오는 장면으로 시작했겠죠. 근육질의 몸을 가진 영웅이 왕의 옷을 벗어 던지며 내가 인간이 되기 위해 왔노라 하고 외치는 그런 극적인 장면 말입니다. 적어도 웅장한 왕궁에서 태어나는 모습으로 그렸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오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가장 연약한 존재, 바로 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인류의 삶이 시작되는 가장 첫 단계부터 우리와 함께하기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아담처럼 완전한 성인 남자의 모습으로 갑자기 나타나실 수도 있었지만 그분은 아기로 태어나는 길을 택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분의 사랑스러운 겸손입니다.
이 겸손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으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삶의 모든 단계를 이해하십니다. 여섯 살짜리 아이에게는 예수님도 한때 여섯 살이었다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 열두 살 소년에게는 예수님도 열두 살 때 성전에서 어른들을 놀라게 할 만큼 깊은 지혜와 이해를 가지고 계셨다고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분은 인간 삶의 모든 희로애락을 직접 겪으시기 위해 우리가 앉는 바로 그 자리에 앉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금박으로 장식된 천장과 대리석 기둥이 있는 왕궁에서 태어날 수도 있었지만 그분은 자신의 조상이 물려준 집의 객실조차 아닌 소와 나귀들이 있는 마구간, 정확히는 당시의 동굴이었던 곳에서 태어나기를 선택하셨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겸손의 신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마리아의 아들이 되셨습니다. 영원 전부터 계셨던 분이 시간 속에 한 갓난아기가 되셨습니다. 하늘 위에 하늘도 담을 수 없는 분이 이제는 짐승들의 먹이통인 구유에 누워 계십니다. 구유라는 단어는 먹다라는 의미를 가진 어원에서 유래했습니다. 말 그대로 짐승들이 먹이를 먹는 장소입니다. 훗날 예수님 스스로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을 생각하면 그분이 태어나신 첫 장소는 놀라운 예언과도 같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단순히 따라야 할 모범이나 교훈을 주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분의 가르침은 위대하지만 그것이 첫 번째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생명의 빵이 되기 위해 우리가 그분을 먹고 그분을 힘입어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분의 가르침을 따르려는 노력만으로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오직 십자가에서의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뿐입니다. 솔직히 우리 중 누구도 그분의 가르침을 완벽하게 따를 수 없습니다. 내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 앞에 우리는 가족조차 온전히 사랑하기 힘든 우리 자신을 발견합니다. 만약 가르침을 지키는 것으로 의롭게 되려 한다면 우리 모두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이라는 위대한 가르침을 설교하신 후에 그 산에서 내려와 사람들 가운데로 오셨다는 사실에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만약 그분이 내려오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모두 소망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분은 내려오셔서 언젠가 성령을 통해 우리 안에 오셔서 그 산상수훈의 삶을 우리를 통해 살아내실 것을 계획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서 쉴 때 그 일이 가능해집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아들로서 다양하게 묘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아버지의 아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등은 그분의 신성과 하늘에 속한 기원을 나타냅니다. 마리아의 아들, 요셉의 아들, 목수의 아들은 그분의 인성과 겸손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다윗의 아들은 그분의 왕적인 혈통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칭호가 그 한 분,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됩니다. 과거의 천문학자들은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지구를 중심으로 모든 행성의 움직임을 계산했지만 그 계산은 계속해서 틀렸습니다. 모든 것이 혼란스러웠습니다. 왜였을까요? 중심을 잘못 설정했기 때문입니다. 훗날 태양이 중심이라는 사실을 깨닫자 모든 계산은 완벽하게 제자리를 찾았고 우주의 질서는 명확해졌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골로새서 한 장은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해 그리고 그분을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의 시작이시며 모든 것을 하나로 붙들고 계십니다. 저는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가슴에 품고 있는 모습을 상상할 때마다 이 말씀을 떠올립니다. 너무나 연약해 보이는 그 아기, 마리아가 품에 안고 있는 바로 그 아기가 사실은 온 우주와 모든 만물을 붙들고 계신 분이라는 사실. 이 얼마나 경이롭고 아름다운 겸손의 신비입니까? 우리는 이것을 이해하라고 요청받지 않았습니다. 설명하라고도 요청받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 아름다움 앞에 나아와 경배하라고 초대받았을 뿐입니다. 성경 공부든 인생의 계획이든 가정의 질서든 무엇이든 간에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십시오. 중심이 잘못되면 아무것도 제자리에 있지 못하고 아무것도 번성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실 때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고 모든 것이 함께 세워집니다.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공적인 결혼에는 반드시 세 번째 존재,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부부가 서로에게서 받기만 하려고 한다면 결국 서로를 지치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 모두가 그리스도라는 중심을 바라볼 때 그 관계는 견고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에는 살롬이라는 아름다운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평안이라고 번역하지만 그 본래의 의미는 훨씬 더 깊습니다. 온전함, 통합됨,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당신의 몸이 살롬의 상태에 있다면 아픈 곳 없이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살롬의 상태에 있다면 우울하거나 어두운 생각에 사로잡히지 않고 온전한 평안을 누린다는 뜻입니다. 밖으로도 살롬, 안으로도 살롬. 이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원하시는 삶입니다. 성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여기서 평강하고 평강하도록이라는 표현은 원어인 히브리어로 살롬, 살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완벽한 평안을 의미하죠. 언제 우리가 이 완벽한 평안, 즉 살롬 살롬을 누릴 수 있을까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주님께 고정되어 있을 때 우리의 삶이 그분을 중심으로 돌아갈 때입니다. 동정녀 탄생의 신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현대 과학은 태아의 태반이 엄마로부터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받지만 엄마의 피와 아기의 피는 결코 섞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모든 인간이 죄 아래 태어났지만 마리아의 죄된 피가 거룩하신 아기 예수님께는 전혀 섞이지 않았다는 놀라운 영적 진실을 확인시켜주는 그림과도 같습니다. 예수님의 피는 온전히 거룩하며 십자가 위에서 당신과 저의 모든 죄를 씻기 위해 흘려질 왕의 피, 보혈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열한 장의 결론에서 이 모든 것을 이렇게 요약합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모든 것의 근원이 그분이고 모든 것을 통과하는 통로도 그분이며 모든 것의 목적지도 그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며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히브리서 아홉 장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그분은 인류 역사의 모든 시대가 절정에 달했을 때 우리의 죄를 없애기 위해 오셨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우리 중 누구도 이 사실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심 받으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분이 다시 오실 때는 우리의 죄를 다루기 위해 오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는 이미 첫 번째 오셨을 때 십자가에서 모두 해결하셨습니다. 그분이 다시 오실 때는 우리에게 완전한 구원, 즉 우리의 몸이 다시는 늙거나 병들거나 지치지 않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는 몸의 구원을 가져다 주기 위해 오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만물의 통치자로서 이 땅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당신 삶의 중심에 두십시오. 혹시 아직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저와 함께 마음으로 이 기도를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제게 주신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저의 모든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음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나의 주님이시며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지금 성령으로 저를 채워주시고 예수님 안에서 약속된 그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만약 이 기도를 마음으로 함께 하셨다면 당신의 삶에 새로운 시작이 임했음을 믿으십시오. 이제 일어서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십시오. 주님께서 당신에게 복을 주시고 당신을 지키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의 얼굴을 당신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 얼굴을 당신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살롬 주시기를 축원합니다.